잘 입으셨어요. 아니 어쩜 애엄마신데 어쩜 이렇게 날씬하세요? 네.
내가 너무 센 역할을 했는데 연달아 그것도 또 똑같이 긴 작품이니까요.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 시놉을 보고 또 대본을 좀 받아보고 나니까 좀 이유 있는 악역을 그려주셨더라고요. 언제나 악역들은 자기가 이유가 있다고 말을 하죠. 하지만 <laughs> 사람들은 그냥 이유 없는 악한 모습만 생각을 해주시는데 특히나 이 드라마에서 희수는 정말 사회적으로 좀 약자의 입장에서 너무 힘들고 힘들고 힘들었는데 어떠한 사건으로 인한 그 기회를 보게 된 거죠. 그러면서 사람이 어떻게 변해가는지를 재미있게 잘 그려주셨어요. 그래서 시작이 다르기 때문에 이 역할은 지금까지 저번에 했던 악역과는 또 큰 차이가 있지 않나 싶고요. 각오라면은 길거리를 못 다닐 정도로 <laughs> 많은 분들이 저희 드라마를 봐주시고 저를 많이 욕해 주시는 게 제가 행복하게 이 드라마를 끝날 수 있는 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많이 욕먹을 각오하고 <laughs> 있습니다. 네.
그래서 감사합니다, 감독님. 예. 셋! 으로.